네, 염세적인 염작가입니다. 공지사항을 원래 좀 빨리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야 올립니다. 이벤트 있잖아요. 구독자 1000명 이벤트를 지금 공지하려고 합니다. 일단 생각보다 빠르게 구독자 1000명을 돌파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좀 재밌는 드로잉 컨텐츠 만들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일단 추첨을 통해서 10분을 이제 선정해서 후드티를 드릴 건데, 지금 약간 고민 중인 방식이 이제 직접 오셔서, 제가 후드티는 미리 사놓을 겁니다. 무지 후드티를. 그래서 오셔가지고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그려서 드리는 방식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이제 작업을 해놓고 택배 발송을 해야 되는데 제가 택배 발송을 좀 할 수 있는 상황이 좀 약간 쉽지 않아서 웬만하면은 직접 오셔서 바로 그 자리에서 뭐 사인 받아가듯이 작품을 이렇게 받아가듯이 해가지고 영상도 촬영하고 그렇게 하면 드릴까 어떨까 하는데 여러분들 의견이 좀 궁금해서요. 일단 이렇게 영상 남기고요. 아, 참고로 제가 있는 곳은요, 제 작업실은 파주 출판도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직접 받으러 오시려면 파주 출판도시로 오셔야 하는 약간의 번거로움은 있지만 그래도 그냥 받아가면 좋잖아요. 네. 여러분들 의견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이벤트 방식을 확실히 정해서 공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